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오월 십육일 목요일입니다. 주님, 당신께 기도와 친교의 제물을 바칩니다. 우리 마음을 무겁게 하고 우리 눈을 가리고 우리에게 상처를 입히거나 눈물을 가져다 준 이들을 기억하소서. 또한 우리가 고의나 과실로 남을 괴롭히고 눈을 가리고 슬픔을 주고 헐뜯었던 말과 행동을 기억하소서.
마른 떡 하나를 가져도 감사하며 나누는 가정, 서로의 연약함을 알고 사랑으로 감싸주는 가정.
많은 재물보다 더 귀한 하나님의 복음을 갖고 어려움과 아픔이 올 때 두 손 잡고 기도하는 가정.
예수님 모신 가정 작은 천국이라. 예수님 모신 가정은 참 행복인데 험한 세상 살 동안 아픔도 있겠지만 예수님과 사는 가정은 행복한 가정이라.
오늘의 말씀은 이사야 육십사 장 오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기쁘게 공의를 행하는 자와 주의 길에서 주를 기억하는 자를 선대하시거늘 우리가 범죄함으로 주께서 진노하셨사오며 이 현상이 이미 오래되었사오니 우리가 어찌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이까. 무릇 우리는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 같으며 우리는 다 잎사귀같이 시들므로 우리의 죄악이 바람같이 우리를 몰아가나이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없으며 스스로 분발하여 주를 붙잡는 자가 없사오니 이는 주께서 우리에게 얼굴을 숨기시며 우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소멸되게 하셨음이니이다. 그러나 여호와여, 이제 주는 우리 아버지시니이다. 우리는 진흙이요 주는 토기장이시니 우리는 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이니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월 십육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어, 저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그 구원과 또 믿음으로 의롭게 됨에 대한 교리문답을 이렇게 읽어가고 있고, 오늘은 저희가 선행으로, 그러니까 저희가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이럴 때 그 이제 선행에 대한, 그러니까 우리의 행위로, 행위가 구원과 어떤 관계가 있는가라는 질문을 좀 해보게 되는데요. 과연 우리의 그 행동으로, 우리의 착한 행실로 어, 구원에 이를 수 있을까요? 이제 우리 의가 어, 될 수 없는 선행인데, 교리문답 육십이 번에 왜 우리의 선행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의가 온전한 의 혹은 의의 한 부분이라도 될 수 없을까요? 그러니까 우리의 선행이 의가 될 수 없을 것인가? 라고 지금 질문을 하고, 그에 대한 응답은 하나님의 심판소 앞에서 용인될 수 있는 의는 절대적으로 완전해야 하고 모든 면에서 신적 법에 합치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 생에서는 우리가 하는 최선의 행위도 모두 불완전하고 죄로 더럽혀져 있기 때문입니다. 라고 설명을 합니다. 비그리스도인들은 산의 정상은 하나이지만 오르는 길은 여러 가지라는 논리를 펴면서 기독교에만 진리가 있는 것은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주장이 나름대로 일리 있어 보일지라도 기독교가 목표로 하는 산은 애초에 사람의 행위나 노력, 노력으로 다다를 수 있는 산은 아닙니다.
세계, 세계 최고 높이 팔팔사팔 미터를 자랑하는 에베레스트 산만 해도 정상 부근은 산소 부족과 추위로 접근하기가 쉽지 않다고 합니다. 더욱이 엄청난 속도의 바람이 불어 오 미터 전진하는데 삼십 분이 걸린다고 합니다. 이전부터 여러 산악인들이 등정을 시도했지만 천구백오십삼 년에야 처음으로 성공했고 우리나라에서는 고, 고상돈 씨가 천구백칠십칠 년에야 세계에서 열네 번째로 등정에 성공했다고 합니다. 높이가 에베레스트 산의 두 배인 만 칠천 미터의 산이 있다면 어떨까요? 이 산에 오를 수 있는 사람은 있을까요? 더구나 그 산이 지구 밖이나 태양계 밖에 어디 존재한다면 누구도 오를 수 없겠지요. 그리스도인들도 산의 정상에 오르는 길은 여러 가지라는 논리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안에 대해서는 다양한 관점과 태도를 존중하며 또 연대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구원에 관해서 저희 그리스도인들의 고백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이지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길을 통해서 저희가 하나님께 이르게 되지 다른 방식으로 이룰 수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 없다 하는 속담 있지요. 이 속담의 뜻대로 우리 모두는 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스스로 너무 깨끗한 척 하거나 타인을 너무 엄격하게 다루면 안 됩니다. 기독교도 절대적으로 선한 사람은 아무도 없다고 봅니다. 하나님 나라는 절대적으로 선한 사람이 들어갈 수 있는 곳인데 우리의 죄로 인하여 들어갈 수 없지요. 저희가 선행으로 구원받을 수 없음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가장 중요하게 기억할 건 선행은 주도권을 내가, 우리 인간의 편이 쥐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선행으로 주도를 하고 하나님께서 보상하신다는 이 논리가 죄의 근본이죠. 매우 자기 주도적이고 그 자기 주도, 자기 중심적인, 그러니까 구원에 관해서 내가 열쇠를 쥐고 있고 하나님은 그냥 보상해주는 헛개비 신앙으로 만들어 버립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산발적인으로 수행되는 어떤 착한 행위로 구원에 이를 수 있다고 이야기한다면 그건 구원이 아니고 우리 삶에 대한 어떤 대가일 뿐이지요. 구원은 새로운 차원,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인데 하나님이 주도하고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 그리고 우리는 그 선물을 받고 사랑으로 응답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의 은총은 하나님의 선물로 점점 그리스도를 닮아 변화되고 성장해가는 것이지요. 그 모습은 지금 여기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닮음으로 드러난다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선행이 나쁘다, 안 좋다가 아니라 선행으로 구원에 이르지 못한다 하는 이 고백 안에는 구원의 절대적 주도권이 하나님께 달려있고 우리들은 그 하나님의 사랑에 응답해서 사랑을 키워나가는 것이 우리의 본분임을 강조하는 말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사랑에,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에 응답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귀한 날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신앙에서 늘 내가 주도권을 쥐고 하나님이 그것에 따라 보상을 하고 이런 삶을 살아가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인과 응보적이고 상선벌악적이며 기복적인 신앙에 사로잡히지 않고 오로지 하나님이 계시니 이것으로 충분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구원이니 우리의 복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이라 고백하며 성장해 갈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십시오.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통독하실 말씀은 시편 십삼 편에서 십칠 편, 구약성경 팔백십일 페이지에서 팔백십삼 페이지입니다.
제십삼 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그를 이겼다 할까 하오며, 내가 흔들릴 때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여 싸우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제십사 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죄악을 행하는 자는 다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여호와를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나 거기서 그들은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였으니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심이로다. 너희가 가난한 자의 계획을 부끄럽게 하나 오직 여호와는 그의 피난처가 되시도다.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실 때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제십오 편 다윗의 시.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이까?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의 마음의 진실을 말하며 그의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고 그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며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존대하며 그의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하지 아니하는 자이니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제십육 편 다윗의 믹담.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는 자는 괴로움이 더할 것이라. 나는 그들이 드리는 피의 전제를 드리지 아니하며 내 입술로 그 이름도 부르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임이니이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제십칠 편 다윗의 기도.
여호와여, 의의 호소를 들으소서. 나의 울부짖음에 주의하소서. 거짓되지 아니한 입술에서 나오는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소서. 주께서 나를 판단하시며 주의 눈으로 공평함을 살피소서. 주께서 내 마음을 시험하시고 밤에 내게 오시어서 나를 감찰하셨으나 흠을 찾지 못하셨사오니 내가 결심하고 입으로 범죄하지 아니하리이다. 사람의 행사로 논하면 나는 주의 입술의 말씀을 따라 스스로 삼가서 포악한 자의 길을 가지 아니하였사오며 나의 걸음이 주의 길을 굳게 지키고 실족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내게 응답하시겠으므로 내가 불렀사오니 내게 귀를 기울여 내 말을 들으소서. 주께 피하는 자들을 그 일어나 치는 자들에게서 오른손으로 구원하시는 주여, 주의 기이한 사랑을 나타내소서. 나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주의 날개 그늘 아래 감추사 내 앞에서 나를 압제하는 악인들과 나의 목숨을 노리는 원수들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그들의 마음은 기름에 잠겼으며 그들의 입은 교만하게 말하나이다. 이제 우리가 걸어가는 것을 그들이 애워싸서 노려보고 땅에 넘어뜨리려 하나이다. 그는 그 움킨 것을 찢으려 하는 사자 같으며 은밀한 곳에 엎드린 젊은 사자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일어나 그를 대항하여 넘어뜨리시고 주의 칼로 악인에게서 나의 영혼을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이 세상에 살아있는 동안 그들의 분깃을 받은 사람들에게서 주의 손으로 나를 구하소서. 그들은 주의 제물로 배를 채우고 자녀로 만족하고 그들의 남은 산업을 그들의 어린아이들에게 물려주는 자니이다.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배우리니 깰 때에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